아니, 야, 환경 왜 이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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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자. 뽑고 여기 보여주기.
아, 아, 그래. 각자 알아서 하지. 마, 나머지 사람.
죽는다. 그리고 바로 섞어.
자, 미션 갑니다.
아니 씨.
어? 여기서 살까요, 고기?
고기 마지막에 사자.
고기 마지막에 먹고 싶은 거 먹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야, 거의 다 근데 거기서 사야 돼, 마트에서. 여기
마트를 만나기 전까지 말이다.
원래 흰색이 제일 맛있어. 흰색이 맛있어 원래요.
동원 씨,
네?
여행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일단 그 굉장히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각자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잠깐 이게 시간 짬을 내. <laughs>
뭐 먹고 싶어요?
한국인은 맛김치.
음, 효선 씨 과자 one pick 뭐예요? 아, 근데 진짜 아재 입맛이네요.
어, 맛있어요.
야, 뭘 모르, 뭘 모르네.
네, 가영 씨 과자 one pick.
어딨어, 내 거.
과자 부자시네요.
아,
아, 가영 씨는 아직도 과자 one pick 찾는 중이고요.
여기 언더마트니까.
자, 끝!
예.
내 two pick, two pick.
Two pick, 예.
어, 뭐야, 작아.
롤리폴리요?
너무 작은데?
아, 진짜 안 맞는다.
계산대! 야, 이거 하나
안 먹어?
어. 조금만 사면 되거든, 우리?
뭐, 뭐 찍는 거예요?
예.
여기 청춘입니다. 가, 도청 앞에는 전국이고요. 어, 여기, 여기 이분은 노땅입니다, 노땅.
아, 아우, 감사합니다.
여기 젊으신 분, 안경 쓰신 분. 아, 저희 감사하죠. 뭐, 뭐, 뭐라도 드려야 돼.
아, 아, 감사합니다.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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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껍데기예요?
몇 명, 하나, 둘, 셋. 어, 주는 거 아니야?
와, 감사합니다. 청춘.
여기 어디?
청춘이.
여긴 바로 청춘.
보통 가면은 여기 서비스.
아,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뭐해?
후!
입 잘해주네. 이건 어디?
청춘.
다시 또 와요.
예.
네, 가요.
네. 아니, 내가 그 카톡 남겨놓고 전화도 했는데 안 받아, 전화.
저는 카메라맨이어서 짐이 없죠? 이럴 때는 정말 카메라맨 좋은 것 같아요.
네.
해, 신난다. 전투화 벗어 임마.
박진수가 어떡하냐 이거?
어우,
어우, 많이 들린다.
야야야.
아, 뭐 이렇게 문제가 많아요.
아, 어우, 야, 뒤에 엄청 들려.
이거 몇 시간까지 돼? 메모리 뺐을 때.
몇 시간 가냐고? 알았네. 지금 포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저희 오늘 여행 컨텐츠는요, 바로 글램핑.
근데 이렇게 해야 분량이 나와 진짜.
<laughs> 저희 친구들끼리도 처음으로 카라반 빌려서 글램핑하러 가는데 다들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떨려요.
상우는 어때?
어, 일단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저희가 어, 그 마니또를 또 하잖아요. 굉장히 또 기대를 하고 있는데.
나는 내 마니또 좋아하지.
안녕하세요. 카니발 라디오의 엠씨를 맡고 있는 장동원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이제 게스트 네 명과 함께 어, 저 포천으로 향하고 있는데, 음, 혹시 네, 지금 저희가 지금 까치, 아, 아니, 까치산, 아, 그 화곡역을 지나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까치산 중계소고요. 일단 현재 교통 상황부터 알려주세요.
저희 화곡역을 지나고 있는 상황이고, 어, 지금 진수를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음, 네네.
근데 진수가 지금 연락 두절 상태이고, 어, 제가 사실 원래 이제 진수가 여행을 못 가는 거에 대해서 이제 몰카를 진행했었는데, 그 몰카가 몰카가 아닌 현실로 지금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넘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오늘 아침 여덟 시에 만났어요. 근데 지금 네 시간째 진수씨가 지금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죠?
뭔가 지금 굉장히 저희도 처음에는 어, 어, 뭐 진수 열심히 일하니까, 어, 뭐 이틀 동안 밤 샜으니까 어, 일을 하려고 했지만, 예, 이제 시간이, 시간이 시, 이 흘러,
오늘 표정 개잘 논다 진짜. <laughs>
와.
흐르면 흘러갈수록 저희가 저희의 마음도 슬슬 이제, 어, 좀 차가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네네.
역시 유튜버?
예, 진수 씨 빨리 나오시길 바랍니다.
어,
와, 이게 유튜버 행위인가?
네.
잘한다.
아, 여러분 좀 어두워질 테니까 좀 양해 바랍니다. 예. 상우 씨, 이번 여행을 통해서 좀 얻고 싶은 게 있다.
아, 얻고 싶은 거요?
네.
너무너무나 많지만 진짜 딱 하나만 설명을 하자면 저는 친구들과의 추억을 얻고 싶습니다.
네.
여보세요. 또 잤지 너.
네, 진수 씨, 진수 씨입니다. 진수 씨.
열두 시 구 분이야.
아, 정말 실망이 크네요.
지금 우리 너네 집 앞이야.
삼이가 누구지?
몰라. 네, 여러분 속보입니다.
속보, 속보.
드디어 진수 씨가 일어났습니다. 저희 약속 시간 네 시간이 경과한 이후에 아, 진수 씨가 정신을 차리고 지금 샤워를 하러 샤워실에 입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네. 경과, 경과, 경과류.
지금 저희는 이제 진수 씨 예, 지금 집 앞으로 찾아갔고요.
샤워실 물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좀 기다리다가 진수 만나면 이제 한 소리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오늘 절친 노트 한번 쓸 것 같아요.
예. 음악 듣고 가실게요.
동원 잘,
씨엔블루의 뭐지?
씨엔블루의 러브.
아, 동원 잘 논다 진짜.
이제 톨비까지.
그렇게 하고 가면서 사진.
떠나가는 뒷모습만 내 맘속에 간직할게. 그래도 나 조금은 기억해줘.
자, 드디어 네 시간 만에 이제 박진수 씨를 모셨는데요. 늦은 소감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일단 강남까지 갔다 와서.
야, 진수 많이 또 빨리 줘야 돼.
아, 맞네.
아니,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너 보면 안 돼.
그러니까 진수 것만 남아있어?
그대로 주면 돼 그냥. 어.
나 그러니까 나만 보면 돼.
어, 너만 보면.
말하지 말고 그냥 혼자 보, 보고 예.
이름이랑 어, 혼자 봐야 돼.
사람만 여기다 카메라로 이렇게 뭔지 알지? 이렇게 딱 되는 거. 해줘 대고만.
정말 저렇게
다행히 보지 마. 됐어?
진수 미션 봤어?
어.
아, 내가 제일 자신 있는 건데.
진수 미션 봤어?
자신 있는 거라는.
어?
그러니까 이 미션은 우리끼리 짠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준 거지. 자신 있는 미션.
일어설 때
야, 블루투스 마이크 꺼내라.
마이크 마이크.
하늘 이쁘다, 하늘 이뻐요.
왜 이렇게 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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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어, 어, 크다. <laughs> 재밌겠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프리터.
익숙함이 커 지키지 못했어.
오, 좋아.
네가 떠나고 일부러 바쁘게 지냈어.
업로드하면 안 되지.
잘들 생겼다.